칠십칠 년 만에 국내에서 검독수리 번식 둥지가 발견됐습니다. 국립생태원 멸종위기종 복원센터는 한라산 북쪽 절벽에서 지름 이 미터, 높이 일 점 오 미터 규모의 둥지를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발견은 작년 칠월 구조된 어린 검독수리와 주민 목격담을 바탕으로 탐사를 진행하면서 가능했는데요. 망원렌즈로 포착된 둥지에는 성체 두 마리와 새끼 한 마리가 함께 있었습니다. 이 광경은 천구백사십팔 년 이후 처음으로 기록됐습니다. 검독수리는 날개를 펴면 이 미터가 넘는 대형 맹금류로 주로 산과 습지 주변에서 관찰되며 사슴, 토끼, 오리 등 다양한 동물을 사냥합니다. 천구백칠십삼 년 천연기념물, 이천십이 년 일 급 멸종위기종으로 지정된 만큼 이번 둥지 발견은 생태계 보호에 있어 매우 큰 의미를 갖습니다. 국립생태원은 앞으로도 이 지역의 보호를 강화할 방침입니다.